예, 탁송 리얼리티 채널 탁송의신, 예, 탁신과 함께 가자. 탁신 let's go! 아, 맞다. 오늘 비 온다 이거. 와, 씨. 술 끊자, 술 끊어. 아, 나 죽겠네. 야, 아직 비 안 오는데. 허허. 예, 반갑습니다. 탁신입니다. 아, 어제도 술 많이 먹어. 술 끊어야 되는데, 아, 예, 어제 저녁에 술 먹다가 예약콜 하나 잡아놨습니다. 아, 와, 속 아파라. 술 끊읍시다. <laughs> 예, 오늘 예약 잡은 첫 콜. 예, 오늘 와, 위에 경기도에 아침부터 비가 많이 온다는 소식이 들리는데, 여기는 아직 비는 오진 않습니다. 한 오후부터 비 때려 붙기 시작할 것 같은데, 아, 오늘 어찌해야 되나? 위로 올라가야 되나? 또 금요일이기도 하고. 허허. 예, 일단 어제 예약 잡은 첫 콜은 부산까지 나가야 됩니다. 일단 부산까지 나가는데 1시간 2, 30분 걸릴 것 같고요. 일단 9시 반 출발 헤이딜러 건이고요. 예, 대구 갑니다. 첫 콜 대구. 단가는 뭐 그나마 좀 괜찮고요. 64,000원. 소요시간 1시간 30분 정도. 예, 일단 오늘 예상 금요일이라서 제일 좋은 시나리오가 뭐 포항, 울산, 부산 뭐 양 하고 마지막에 집에 오는 게 제일 좋은데 내 마음대로 되겠나 그게. 욕심 부리지 말고 한 4콜 정도 딱 타면 좋은데, 잘 안 될 것 같은데. 근데 부산에 맨 마지막에 오면 거의 어제 영상 보시다시피 부산에 맨 마지막 걸리면 콜이 거의 없거든요. 아, 인천 가는 거는 있지. 아, 일단은 일단 오늘 계획대로 될란가 일단 해보겠습니다. 자, 오늘 금요일입니다. 위에는 또 비도 많이 오고, 오늘 진짜 웬만하면 진짜 위로 안 갈 생각입니다. 예. 위로 또 가면 또 안 되지 뭐. 비도 많이 오고 뭐 콜도 뭐 고속도로도 너무 많이 오면 위험하니까. 예, 일단 가봅시다. 자, 첫 콜 타러 가자. 예, 오늘도 힘차게, 예, 꿀콜 타는 하루 되시고, 예, 안전운전입니다. 비 많이 오면. 자, 가자. 탁신 Let's go.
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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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차입니다.
호이자. 와, 오이씨요. 예, 와, 비 오노. 예, 지하철 타고, 지하철이란다. 버스 타고, 부산, 범어사역 앞에 내렸고요. 여기까지 오는데 집에서 15분밖에 안 걸립니다. 여기서 또 지하철 타고, 서면 가서, 서면에서 또 버스 타고 한, 뭐, 5분만 가면 됩니다. 아, 따시. 피곤하네. 근데 원래라면, 첫 콜, 예약콜 잡고, 이런 거는, 감수해야 됩니다. 제가 예전 영상, 오래된 영상 보시면, 아마 그 있을 겁니다. 첫 콜 잡으러, 예약 잡고, 1시간 반 이렇게 이동하는 거, 그걸 보고 따라 하시는 분도 많은 것 같은데, 예, 원래 이게 정석입니다. 아, 비 오기 시작하노. 예, 일단, 계속 이동. Let's go. 이쪽이네. 아, 따 멀다 멀어, 씨. 예, 또 버스 타고, 10분 더 이동하겠습니다. 아따, 대다, 대.
환승입니다. 환승입니다.
예, 탁신 버스 내렸습니다. 버스 내리면서 호이자 해야 되는데. <laughs> 씨. 또 구독자분 만나가 호이자 또 못했네. 예. 예, 우리 단톡방에 있는 식구 만났고요. 어제 온천장에서 같이 먹은 동생 만났네. 와, 이런 우연이 있나. <laughs> 와. 예, 일단은 이제 그 행군 여기서 한 10분 하면 되고요. 정확하게 9시 한 30분 조금 넘어서 출발할 것 같습니다. 예, 일단 첫 번째 콜은 어디 가냐면 대구, 뭐 월암동, 거기도 대구 콜지입니다. 예, 일단 이동해서 차 찾고 영상 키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차차 들어가자. Let's go. 와.
예, 탁신 차 찾았습니다. 현재 시간 9시 한 40분 되네요. 아따, 예. 원래 10시 반 출발이네 보니까. <laughs> 예, 시간 1시간 땡겨서 출발합니다. 아, 비가 한 방울씩 오는데 대구는 비가 올지 모르겠네요. 아, 근데 대구 도착했는데, 아, 위에 가는 거 바로 근처에 콜 있으면 뭐야노. 아, 일단 도착해서 그건 고민 좀 해보겠습니다. 예, 도착지가 대구 월암동 장동 매매단지 이쪽이라 보시면 되고, 대구 해콜지입니다. 상도마차가 있는데 여기 월암동 장동 매매단지 이연 에멀드 세 개가 이쪽에 형성되어 있고요. 그리고 극과 극 저 반대쪽 1시간 이상 거리인데 거기 탁신이 제일 좋아하는 반야월 각산동 매매단지, 아, 거기까지 뭐 시간 소비하면서 갈 수는 없고요. 예, 일단 착지해서 바로 뭐 콜 한번 연기해 볼 생각입니다. 예, 일단 자 가자. 모르겠다. 두 번째 콜은, 예, 갑니다. 자, 부산에서 대구 단가 64,000원, 소요시간 1시간 30분 정도, 기름만 넣어도 되고 나이스 샷. 예, 자 간다. 탁신 대구로 Let's go! 예, 탁신 요 어디고? 대구 월암동 K카 서대구 직영점, 예, 도착했습니다. 허허, 현재 시간 11시 20분인데, 아, 콜이 없노. 인천은 있지, 씨. 아, 오늘 계획이 경상권만 돌아보기인데 한 4개 정도가 목표인데, 못할 것 같네. <laughs> 2개 하고 끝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. 일단 위로는 진짜 초고단가 아니면 안 갈 생각입니다. 예. 광주 쪽도 생각 좀 해봐야 되겠는데, 지금 한 3시 오후 출발, 뭐 전주 가는 것도 있는데, 일단 날씨 상황을 보고 좀 움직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일단 뭐 안에 서류 갖다 주고, 예, 콜 한번 대기해 보겠습니다. 예, 탁신 대구 달서구 월암동에서 콜 잡자. Let's go! 아, 다 40분 지났네. 와, 이제 입마들 밥 먹으러 갈 시간인데. 와, 인천만 졸라 뜨네. 씨. 절대 인천 안 갑니다. 아, 위로도 오늘 갈 생각은 없습니다. 아, 전라권은 좀 생각해 보겠는데 일단은 오늘 경상권만 돌기로 마음 먹었기 때문에 빨리 뜨라. 아이씨. 와, 콜 없다. 인천 가는 거 말고. 야, 역시 대구는 반야월로 가야 돼. 예, 지금 뭐 딴 데서 제 단독방 동생이 여기 저 픽업하러 오고 있는 중이고요. 그 차 얻어 타고, 예, 반야월로 넘어갈 생각입니다. 여기 있어봐야 답 안 나오네. 와.
와일로 대구는 반야월입니다. 에휴씨. 예, 동생 오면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자 반야월로. Let's go. 예, 탁신, 우리 톡방 동생이 <laughs> 여기 어디고, 동구 안심로로 픽업 와가지고 일단 도착했고요. 아, 나 콜이 뭐 경상권이 뭐 안 뜨노? 뭐 몇 시고 지금? 와, 11시 20분에 와가 2시 20분이네. 3시간 뒤지고 있네. 아, 일단 동생하고 놀아야겠다. 동생 뭐 일단 뭐 다른 데 가는 거 올 때 잡아놔가지고, 저야 뭐 오늘 비가 많이 오니까 위로 안 올라갈 생각 했고요. 아, 일단 모르겠다. 예. 일단 또 나중에 영상 켜겠습니다. 에이씨, 대구 와일로 에라이. 예, 현재 시간 오후 5시 20분입니다. 와, 만지시고 여기서 톡방분 뭐 형님 한 명하고 동생 한 명하고 세 명이서 짬뽕 한 그릇 먹고 노가리 까다가, 아니 와, 20km까지 보고 뭐 부산이나 울산이나 뜨면은 내 태워주기로 했는데 뭐 한 개도 안 뜬다. 와, 전부 인천 뭐 수원 뭐 저런 쪽이고. 아, 오늘 콘텐츠 경상권만 돌기, 이런 거 하면 안 됩니다. 무조건 뭐 오늘 비만 안 왔으면 뭐 수원이든 어딘 갔는데 위에 윗지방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이렇게 한번 뭐 경상권 돌기 한번 도전해 봤는데, 와, 경상권만 돌아서 뭐 돈 벌려고 생각하시는 분, 접으십시오. 예전 한 불과 한 6개월 전처럼 뭐 콜이 많거나 하면 가능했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그렇게 돈 벌기 힘듭니다. 운 좋게 두세 건은 가능한데 해봐야 뭐 매출 10, 뭐 6, 7, 8만 원, 6, 7만 원 밖에 안 되고 장거리하고 그런 게 섞어 타는 게 답입니다. 아시겠죠? 예, 일단은 뭐 시간 좀 있으니까 조금 더 대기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. 아, 씨발, 좆됐다. 예, 탁신 집에 갑니다. 어디고? 아, 요 맞네. 우와. 아, 집에 가야지 뭐. 예, 잘 보셨죠? 경상권 만 돌아서 돈 벌기 힘듭니다. 예, 제가 오늘 한번 보여드렸고요. 일단 집에 가자. 비 많이 온다. 아, 위에도 비 많이 오고 밑에도 비 올라온다. 예, 이상 탁신이었습니다. 우와, 탁송에서 돈 벌려면 장거리입니다. 중거리 장거리 섞어서 중거리만 타려고 고집하다가 이래 됩니다. 예, 목적지는 정하는 게 아닙니다. 아시겠습니까? 예, 이상 탁신이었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 비 많이 옵니다. 예, Let's go! 와.